전략사령부령 제정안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는 올해 후반기 전략사 창설을 위해 우수인력 보강과 시설공사, 지휘 통제체계 구축 등을 적시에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해 건군 75주년 국군의 날 기념사를 통해 전략사령부 창설을 전군에 천명한 바 있습니다.
장병과 내외 귀빈 여러분, 전국 그리고 장병 여러분을 물심양면으로 뒷받침하며 곁안정에 기여하며 70년 한미동맹 역사를
전략사는 우리 군의 전략적 능력을 통합 운용해 고도화되는 북한의 핵과 대량 살상무기 위협을 억제 대응할 전략부대입니다. 특히 평시는 물론 전시에도 합동참모의장의 지휘감독을 받는 합동부대로 한미연합군 사령부와는 연합방위 체제 하에서 협조 지원하는 관계입니다. 또 미 전략사 등 주요 부대와 공조해 한미 핵재래식 통합, CNI 개념과 방안을 발전시키고 이와 연계한 연습과 훈련 실시를 주도하게 됩니다. 초대 전략사령관은 공군 중장이 맡게 되며 이후 국방개혁에 관한 법률에 의거해 3군 순환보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조직은 전략사 임무 수행에 필요한 우주 능력의 통합과 전투 발전을 위한 우주작전센터를 포함해 5처 2실 1센터로 편성될 예정입니다. 전략사 예하에는 한미 핵 재래식 통합작전과 대량 응징보복작전에 필요한 주요 부대가 편성됩니다. 이에 따라 미사일과 사이버, 드론, 특수임무부대가 전평시 전략사의 작전 통제를 받게 되며 필요시 해공군의 지정전력도 통제할 수 있습니다. 3,000톤급 잠수함에서 운용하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과 함정에 탑재된 고위력 초정밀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등이 지정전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향후에는 우주와 사이버, 전자기 스펙트럼 등 국방혁신 4.0 추진과 연계해 예하부대 편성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전략사는 지휘통제 여건과 핵, EMP 방호력, 국방부 합참과의 협조 용이성 등을 고려해 현재 남태령 지역에 건물을 신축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우리 군은 전략사령부를 통해 한미가 함께하는 일체형 확장 억제를 구현하고 미래 전략 환경 변화에 대비한 전략적 능력을 선제적, 능동적으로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